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응천입니다. 한국과 세계의 역사를 세기별로 나눠서 살펴보는 타임라인 한국사. 어느덧 18세기까지 왔습니다. 이 18세기는 한국에도 18세기 학회라는 것이 따로 있어서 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가장 연구할 그 과제가 많은 그런 세기로 꼽히는데, 이 18세기 학회에서 이 세기를 가리켜서 하는 말이 자부의 시대라는 겁니다. 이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자부심을 느낄 만큼 당시의 전통문화가 활짝 꽃피었다는 건데요. 당장 당시의 조선을 돌아봐도 영조와 정조의 그 황금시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그다음에 서양에서도 절대 왕권 내지는 영국의 새로운 입헌 왕정이 자리를 잡아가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동서양은 서로의 그 18세기를 어떻게 자부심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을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빈정씨가 사약을 받고 죽은 이후 남인이 숙청된 조선에서는 양약 이정청이 설치되고 이모작이 보급됐으며 북한산성이 복원됐고 백두산 정계비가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숙종이 죽고 경종이 즉위하자 신임사화가 일어났고 1724년 경종에 이어 영조가 그 뒤를 잇자 이인좌 등 소론 일부가 반란을 일으켜 소론이 붕괴됐습니다. 그리고 붕당 정치의 근원인 이조전랑 통청법을 폐지하고 경국대전의 후속편으로 속대전을 완성했고 이때 정사는 금강전도와 청풍계를 그렸고 1750년 영조는 균역법을 시행했습니다. 이때 에스파냐에서는 왕위 계승 전쟁이 발발하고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의회가 합병해 그레이트 브리튼 연합왕국을 성립했으며 영국에서는 세계 최초의 저작권법이 제정되고 석탄을 개량한 연료, 코크스와 증기기관이 개발됐습니다. 이 시점 독일에서는 라이프니츠가 단자론을 집필했습니다. 또한 유럽은 미시시피 거품 사건과 남해 회사 거품 사건이 일어났고 영국에서 이 사건을 계기로 내각 책임제가 확립됐으며 1740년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 시기 폴란드의 가브리엘 파렌하이트가 수은 온도계를, 영국의 케이가 방직기 나는 북을 발명했으며 바흐는 평균율 클라비어 곡집을 완성하고 프랑스의 샤를 몽테스키외는 법의 정신을 썼으며 아라비아에서는 와하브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네, 여러분, 18세기 전반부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지금 살펴보신 것 중에 그 마지막 1750년에 보면 균역법을 시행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것이 영정조 시대에 이루어진 아주 중요한 개혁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그 법의 시행이 18세기의 조선 왕정이 얼마나 그 탄탄하고 안정되게 갔는가를 알려주는 바로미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영정조 시대의 그 문해 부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그 문화의 중흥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함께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창경궁의 문정전 앞에 와 있습니다. 이 문정전은 예전에 휘령전이라고 불렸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영정조 시대에 활짝 꽃핀 그 문화의 뒤안길에서 벌어졌던 아주 끔찍한 왕실의 비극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요. 그 사도세자의 죽음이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데 그 사건이 어떻게 일어난 것인지, 그리고 이것이 영정조 시대의 문화부흥과 어떤 그 상관관계를 가지고 맞물려 돌아갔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세기는 왕의 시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16세기에 형성이 돼서 17세기까지 이어졌던 사림의 시대, 붕당정치의 시대, 사대부 주도의 시대가 이제 막을 내리고 과거의 세종 때처럼 또 성종 때처럼 왕이 주도권을 가지고 백성과 소통하면서 나라를 이끌어가고 문화부흥을 주도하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18세기를 왕의 시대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영조는 18세기 초반인 1724년에 왕위에 오릅니다. 그 이전에 왕은 숙종과 경종이었는데요. 특히 숙종 때에 여러 차례의 환국을 거치면서 숙종이 자기 손안에 서서히 권력을 쥐어갑니다. 서로 붕당으로 나뉘어져서 싸우던 그 당파들을 탕평이란 이름으로 그 조정을 하면서 왕이 직접 정국을 주도하는 그런 그 상황으로 이 정지 작업을 해나가는데요. 그 위에서 혜택을 본 사람들이 바로 영조와 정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영조가 즉위했을 때도 이 붕당의 치열한 다툼은 끝나기는커녕 오히려 가장 그 치열한 상태로 증폭이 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영조는 숙종의 비빈들 중에서 무수리 출신이라고 해가지고 천대받던 숙빈 최씨의 그 소생이었었고, 그 전에 숙종의 세자는 그의 배다른 형 장희빈의 소생이었던 세자의 동생으로서 숙종의 왕위는 세자에게로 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노론은 영조를 뒷받침을 했고, 그 다음에 소론은 세자를, 그러니까 숙종 때의 세자를 뒷받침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암투를 벌였는데 결국 세자가 왕위에 올라서 경종이 된 거죠. 그런데 이 경종은 몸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후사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노론은 자신들이 밀던 세제죠. 그러니까 왕위를 계승하게 될 그 왕의 동생 영조를 강력하게 밀면서 이 영조를 왕세제로 책봉할 뿐만 아니라 그에게 대리청정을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요구를 했고, 이것 때문에 노론과 소론 사이에 아주 거친 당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와중에 경종이 일찍 죽는 바람에 영조는 왕위에 오를 수 있었지만은 이 노론과 소론 사이에 격화된 정쟁을 어떻게든지 마무리 짓고 그것을 통제를 할 수 있어야 자기가 자기 손에 왕권을 쥘 수 있었어요. 그 수단으로서 영조가 택했던 것이 탕평책이라는 것입니다. 이 탕평이라는 것은 여러 붕당이 뭐 있을 수가 있는데 그 붕당들 가운데 왕의 정책을 제대로 이렇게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당파를 가리지 않고 등용해서 왕의 주도 아래 끌고 나가는 그런 이제 정책을 가리키는 겁니다. 역사학자들이 말할 때 영조에게는 3대 치적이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탕평책이고 또 하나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균역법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시 서울의 중심 하천이었던 이 청계천을 준설하는 그 준천이 있었는데 그 1760년의 일입니다. 이 3대 치적을 영조가 잘한 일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도 거기에는 동의합니다. 근데 이 가운데서도 특별히 좀 강조점을 두어야 될 것은 저는 그래도 균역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균역법이라는 것은 17세기에 이루어졌던 이 공납제도의 대혁신이었던 대동법에 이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군역, 그러니까 병역 제도라고 할 수 있죠. 이 병역 제도를 뜯어 고친 그런 대대적인 개혁이었는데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전에는 군대를 누구나 양인이라면 가야 하지만 여차저차해서 갈 수 없는 형편에 있을 때, 또 국가도 굳이 다 그 양인들을 다 군인으로 데려다가 쓸 필요가 없을 때, 그런 그 양인들에게 군대를 가는 대신에 배를 받아서 이걸로 국가의 예산으로 충당하던 그런 제도가 군역 제도에서의 호포 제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호포라는 것은 이제 군대를 가는 대신에 배를 내는 그 제도입니다. 이것이 들쑥날쑥, 그리고 중간에 이 그 호포를 걷어들이는 그 중간 그 관리들이 막 그 엉뚱한 명목으로 더 많은 호포를 걷어가거나 또는 이제 양반들에게는 걷지 못하고 양민들에게만 더 많은 부담을 씌우거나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고질적인 폐해가 있었는데, 영조는 이것을 자신의 권위하에 말끔하게 정리를 해서 양인이라면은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한 포씩 내도록 하는 이런 세제상의 아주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대동법에 이은 균역법의 시행으로 조선 왕조는 임진왜란 이후에 닥쳐왔던 사회경제적 위기를 어느 정도 극복하고 국왕 중심으로 사회경제를 안정시키면서 영정조 시대의 문화 중흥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조치를 통해서 자신의 그 왕의 권위를 한껏 드높인 영조는 탕평책이라는 이 붕당의 조정책을 통해 가지고 각 붕당 사람들을 왕에게 도전하지 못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이 구조를 만들어 놓는 이런 바탕 위에서 어떻게 보면 마음껏 자신의 경륜을 펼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영조로부터 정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조선 왕실에 아주 크나큰 위기가 닥칩니다. 그 위기가 일어났던 것이 바로 이곳 문정전이고요. 이 문정전에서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죠. 사도세자는 왜 뒤주에 갇혀 죽었습니까? 그것은 영조가 말하기를 사도세자가 다른 잘못은 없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왕실에 부담을 줬다. 그래서 이 사도세자를 비난하는 신하들의 그 여러 가지 음모를 차단하기 위해서, 그리고 왕실에 크나큰 위기가 닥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연에 이 모든 화변을 정리를 하고 사도세자를 희생시킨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세자를 희생시키고 그의 아들이었던 정조를 세손으로 삼아서 자신의 계승자로 세웠던 것이죠. 그리고 이 세손이 바로 정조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요. 그 정조는 죄가 없긴 했지만 왕실의 문제가 되어서 희생된 사도세자의 아들로서 왕위를 계승하는 것은 정통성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 사도세자가 세자가 되기 이전에 그의 형이 있었습니다. 효장세자라는 형이 있었는데 어려서 죽었거든요. 그래서 전혀 아무런 문제도 없는 그 효장세자에게 정조를 입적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정조는 공식적으로는 자신의 큰아버지였던 효장세자의 맥을, 그 정통을 잇는 것으로서 왕위에 오르는 거죠. 그래서 왕위에 올랐을 때도 효장세자를 진종이라는 추존 왕으로 이제 높이고 자신의 생부였던 사도세자는 사도세자라는 칭호를 장헌세자로 조금 높이는 선에서 왕실의 정통성 문제를 정리하고 자신의 길을 갑니다. 정조가 왕이 됐을 때 펼쳤던 모든 정책은 첫째도 성리학, 둘째도 성리학, 셋째도 성리학입니다. 그는 성리학에 대한 아주 완벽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조선이야말로 명나라가 무너진 다음에 홀로 남은 유교 왕국으로서 그 정통성을 고이 간직한 세계에서 으뜸가는 문화대국이다, 문화왕국이고.